신사숙녀 여러분, 지상 최고의 쇼! 여러분은 지금 신개념 버라이어티 토크쇼 빛나는 제주티비 머랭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머랭쇼!
안녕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유튜브 빛나는 제주티비의 지상 최고의 쇼 프로그램 머랭쇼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이 머랭쇼의 호스트인 머랭하면의 머랭입니다. 어느덧 십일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예, 가을의 아름다운 제주를 느끼는 방법을 알아보는 것으로 오늘 첫 번째 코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코너 이슈캐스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를 정말 빠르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이슈캐스터 머랭엠서입니다. 오늘은 도민 여러분들께 십일월 제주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이슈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십일월 제주는 금빛 들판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억새의 계절입니다. 제주에는 정말 많은 억새 명소가 있으니 십일월 제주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억새 명소를 여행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청명한 제주 자연을 감상하며 바람을 느끼는 걷기 축제 제십삼 회 제주 올레길 축제가 십일월 이일 목요일부터 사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제주 올레길을 하루 한 코스씩 걸으며 문화예술 공연과 지역 먹거리도 즐겨보시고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제주의 가을이 무르익어가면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아우, 저 머랭엠서도 매우 사랑하고 이맘때를 기다리고 있는 바로바로 감귤과 방어의 계절입니다. 제주 여행을 오시면 통통하게 살이 오른 방어회 한 접시 드시고 달콤하고 맛있는 감귤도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십일월 제주는 자연을 즐기기 가장 좋은 계절입니다. 십일월에는 제주를 꼭 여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며 다음에도 제주의 알찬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슈캐스터 머랭엠서입니다. 오늘 나오시는 분의 이야기는 저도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내가 만약 그 상황이었다면 어땠을까? 어떻게 어, 지냈을까? 그리고 뭔가 그런 걸 이겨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분을 모셨는데요. 오늘 Hot People 이현우 학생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정말 진학하기 가장 어렵다는 그런 학교. 그것도 대단하지만 다른 뭐랄까 수험생들이나 학생들한테 좀 귀감이 되는 부분은 암투병을 이겨내고 서울대를 입학했다는 기사를 봤어요. 근데 사실 이게 아직 어린 나이신데 아, 병을 어떻게 좀 발견을 하게 되신 건가요?
아, 제가 아프기 한 해 전에 동생이 먼저 백혈병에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검사를 하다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병을 딱 발견했을 때 좀 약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 같거든요. 어떠셨어요?
그때 진단을 받고 나오는 길에 굉장히 제 일인지 실감도 안 나고 벙쪄서 하늘만 계속 바라봤던 것 같아요.
그런 거 그때 근데 그때 당시가 나이가 어떻게 됐을 때였죠?
그때가 고삼으로 올라가는 겨울방학이었으니까 작년 일월이었어요.
정말 중요한 시기, 학생으로서 정말 중요한 시기에 그 암이라는 걸 진단받고 어떻게 좀 이겨낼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이 있었을까요?
우선은 주변 사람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 저한테 어떤 해낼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렇고 친구들, 부모님까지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지지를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주변 분들의 좀 도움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됐나요?
어, 우선은 어떻게 하면 치료와 학업을 병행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담임 선생님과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휴학까지도 고민했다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보고 치료를 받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셔서 이제 그대로 이제 길을 발견했다고 하나요? 네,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것 같습니다. 같이 얘기했던 대로.
또 기사에서 보기에는 이비에스로만 공부를 했다고 되게 놀랄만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것만으로도. 근데 어떻게 이비에스만으로도 좀 충분하셨나요? 이현우 학생은?
중고등학교 육 년 다니면서 수학학원을 한번 다니긴 했고요. 네. 나머지는 이제 학교 공부랑 이비에스만으로 충당했는데 확실히 저희 대학에 가니까 굉장히 빵빵한 지원을 받으면서 학원이나 과외를 다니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저 스스로한테는 충분했던 것 같아요. 이비에스 그리고 학교 공부.
원래 머리가 좋았다.
아니, 그러진 않았고요.
아, 원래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고이 때까지의 성적 같은 게 좀 궁금해요.
네. 아, 고일 때 처음에 들어갔을 때가 국영수 삼 등급이었거든요.
오, 좋았네요.
네. 근데 이제 그 이후로 계속 성적을 올리면서 결국에 한 일 점대로 <laughs> 갔던 것 같습니다.
저랑 반대네요. 전 고일 때가 제일 좋았다가 점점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것도 많이 궁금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이비에스라고 하면 어 뭐랄까 일방적인 교육이기 때문에 한쪽에서만 얘기하고 질문을 하거나 그럴 수 없잖아요. 학원과 다르게. 약간 그런 것에 대한 좀 본인만의 좀 공부 팁이나 그런 게 좀 있으셨을까요?
그러니까 엄청 공부를 적극적으로 하진 않았는데 해야 될 거는 되게 성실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필기를 진짜 열심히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게 한 학기 그리고 한 해가 쌓이니까 점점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이 공부를 어떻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그 어떤 공부를 얼마만큼 어떻게 할지 저 스스로 그거를 정해서 약간 자기주도 학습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또 궁금한 게 있는 게 역사학부에 또 입사, 입학하셨다고 들었어요. 원래 역사에 좀 관심이 있으셨어요?
네, 어렸을 때부터 좀 관심이 있었습니다.
지금 다녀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공부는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서울 생활은 어떠세요? 원래 제주도민이시잖아요.
서울 생활은 사실 많이 아직 즐겨보지 못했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서 한강을 지지난주인가 한번 갔다 왔어요.
처음 가봤어요?
네.
대학교 입학하자마자 술 먹고 노느라고 바빴는데 아직 역시 서울대 학생은 다르네요. 올해 또 수능을 좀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좀 한마디 좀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아서 할 수 있는 게 얼마 남지 않았다고 느껴질 시기인데요. 그리고 굉장히 좌절도 많이 할 거고. 근데 이제 이 기간에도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으니까 끝까지 놓지 않고 그 안에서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올릴 수 있도록 네, 후회 없는 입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힘듦은 어떤 걸로 이렇게 비할 수는 없지만 어떠한 힘든 상황이 있더라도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그 상황을 좀 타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제주 꿈바당 교육문화 바우처는 도내 취약계층 학생들에게 도서구입비, 인터넷 강의, 독서실비 등 학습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연간 초등학생 삼십만 원, 중학생 사십만 원, 고등학생 오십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카드 신청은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카드는 어떤 모양일까요? 바로 이 카드입니다. 신청 기간은 올해 십이월 이십구일까지이며 카드 사용은 올해 말까지 가능합니다. 올해가 지나면 포인트는 어떻게 될까요? 땡! 다 사라집니다. 꼭 연말까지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부터는 신학기 준비기간 확보를 위해 기존 삼월에서 이월로 앞당겨서 사업 시행을 하고 있으며 꿈바당 가맹점으로 도내 예능 계열 학원까지 확보하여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연말에 고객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사용자들의 많은 의견을 통해서 사업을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 꿈바당 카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잊지 말고 연말까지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주실 게 어떤 내용이죠?
신뢰감 있고 호감을 줄 수 있는 말을 잘해 보이는, 보이는 듯한 방법. 소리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내보내는 거예요. 동글동글하게. 어. 물 소방 호스로 표현해 볼게요. 그냥 이렇게 분사시키는 게 아니라 물줄기가 저까지 쭉 하고 기둥으로 뽑아내는 거예요.
농약 치듯이 착착착착이 아니고 소방 호스처럼 한 곳을 향해서 이렇게 퍼지게 말하기보다는 한 곳으로 모아서 이렇게.
쭉 뻗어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 속도 빠르기예요. 그래서 어, 전달을 잘 하기 위해서는 속도를 조금 천천히 완급 조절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강조하는 부분에 어, 악센트를 주는 거죠. 제가 방금 강조라고 했잖아요. 포즈 기법이라고 해요. 포즈. 포즈 기법. 예를 들어서 오늘 이 대화 스피치에 강조할 부분은 이라는 말을 했을 때 강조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라고 늘릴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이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강조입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은 잠깐 일 초를 포즈를 했죠, 제가.
잠깐 그때 좀 집중이 되잖아요.
네네, 이게 포즈예요.
조용해지면. 예.
일시정지 버튼. 네.
오늘 점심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방청하러 온 원지영입니다.
원지영입니다. 본인의 이름을 정확하게 인식을 시켰어요. 원지영입니다가 아니라 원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청하러 원지영입니다를 쭉 읽는 것보다 안녕하세요, 방청하러 온 원지영입니다. 뭐, 뭐가 다를까요?
음, 강조가 들어가고 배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을 천천히 했어요. 전 특별히 한 거 없어요. 말을 천천히 했고 그 다음에 조금 끊어서 읽었을 뿐이에요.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방금처럼 그 포즈를 똑같이.
안녕하십니까. 방청하러 온 원지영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한번 제가 해보고 있는데 잘 되고 있나요?
오, 무슨 기자 같아요. 오,
이야, 이거 정말 진심으로 박수 보내주고 싶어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학위에서 온 김수진입니다.
오, 저 톤이 되게 좋으신데요?
어, 아, 음색도 되게 좋으시네요.
톤이 되게 좋으시네요.
네. 여기서 조금만 더 소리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은 조금 전처럼 소리가 더 잘 들릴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학위에서 온 김수진입니다.
훨씬 좋아졌어요. 오늘 오신 분들은 되게 감각이 되게 좋으시네요.
그러니까요. 목소리에 대한 감각이 다 좋으시네요.
말을 잘하게 되면 얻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자신감 있는 모습, 신뢰 있는 모습, 요거.
가장 좋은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꿀팁 알려주신 정종호 아나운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오늘 알쓸 꿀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도기자가 간다 시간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내용을 미리 와, 와서 확인을 해보거든요. 근데 오늘은 도기자님이 어디를 다녀와 주셨는지 얘기를 안 적어주셨네요. 지난번 통신상의 문제가 있은 이후로 저한테 좀 거리를 두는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도기자가 간다. 바로 도기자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구주택 총조사에 따르면 일 인 가구의 수가 사 인 가구 수의 두 배가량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는 핵가족이 아닌 핵개인을 말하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제주에서 거주하고 있는 일 인 청년 가구를 만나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우연한 식탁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도민이 발굴한 지역 문제를 기관 간 협업으로 해결하는 제주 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 실행의제 중 하나인 우연한 식탁은 청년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함께 요리하고 음식을 먹으면서 사회적 소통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혼밥이나 혼술은 자주 하시나요?
네, 자주 하는 편이고요. 혼밥보다는 혼술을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부럽습니다. <laughs> 혼자 살 때 장점, 단점 뭐가 있을까요?
어, 장점은 아무래도 부모님의 그런 눈치 같은 거 안 봐도 되고, 단점은 그 작은 공간에 그 혼자 있다 보니까 좀 외롭거나 좀 답답함이 좀 많이 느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은 집에서 편안하게 옷을 입고 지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위험에 노출되었을 때 나를 지키거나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없고 혼자서 해야 된다는 것들이 좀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장점이라고 하는 건 아무래도 좀 자유로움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은 배달 음식을 먹을 때도 여러 인분을 시켜야 되는 그런 음식들이 있, 제약 그런 것도 있고.
어, 그쵸. 혼자서 밥도 술도 잘 드시겠네요.
혼자 잘 먹고 술도 잘 마시는데요. 대신 해먹는 비율은 굉장히 낮은 것 같습니다.
어, 혼자 살 때의 장점과 단점을 말씀해 주신다면.
특별하게 다른 사람의 방해 없이 잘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거는 좋은 점인 것 같고요. 그게 또 하나의 단점입니다. <laughs> 제가 또 게으르기 때문에 혼자 사는데 아무도 저에게 터치하지 않으니까 저의 생활 자체가 좀 망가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청년 일 인 가구로서 우리 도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지금 이런 하는 행사처럼 좀 뭔가 같이 모일 수 있는 자리, 제가 혼자 살면서 필요한 정보들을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자리, 그런 자리들이 지금 이런 프로그램처럼 좀 많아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일 수 있는 뭔가 문화시설이라든지 그리고 함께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밥도 혼자, 술도 혼자, 노는 것도 혼자 하는 시대적 변화 속에서 이런 것들을 즐기시는 분도 계셨고 어쩔 수 없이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저도 오늘 모처럼 촬영이 끝나면 혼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상 프로 혼밥러 도기자였습니다.
네, 오늘은 저번과 다르게 정말 깔끔한 마무리를 해주신 도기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도기자님, 앞으로는 미리 아이템 좀 말씀해주세요. 앞에 얘기할 게 없으니까요. 오늘도 수고해주신 도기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는 가을이 왔습니다. 지금 되게 환절기라서 아, 시원하다 해서 얇게 입고 다니고 그렇게 가을 나들이 신나게 다닐 수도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감기 쉽게 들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머랭쇼 오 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제주의 정보와 인물 그리고 꿀팁을 전달해드리는 머랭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